안녕하세요. 호주요리 유학 이민 취업 전문 셰프크루 대표 제리입니다. 어, 제가 정말로 감사하게도 작년 이천이십사 년 일곱 개 대학교 올해 유학원 상을 수상을 했었는데, 그 중에 가장 저한테 이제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상은 당연하게 이제 르꼬르동블루 호주 전체, 그다음에 시드니 뭐 수속 일 위 올해 유학원상을 받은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제 호주에 르꼬르동블루를 통해서 요리 유학을 왔고, 물론 이제 그 당시에는 지금이 학비가 거의 반이었어요. 네, 반이었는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쉽게 이제 르꼬르동블루 들어갈 수 있는 시절에 그때 이제 들어가서 학교 졸업하자마자 그때는 또 일팔, 일팔팔이죠. 이제 영주권도 바로 신청이 가능했었을 이제 쉬운 시기에 물론 왔었는데, 어쨌거나 저도 르꼬르동블루를 통해서 요리를 시작했고, 이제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요리사 또 이제 이런 또 셰프크루 회사를 가장 크게 이제 운영을 할 수 있었던 그 시발점이 어떻게 보면 저희 학교 이제 모교이죠. 네. 근데 감사하게도 또 제가 이제 유학원을 하면서 이제 르꼬르동블루는 이제 대형 유학원들 막 이렇게 어, 뭐 엄청 큰 유학원들에 밀려서 계속 이 위를 계속 해 왔었었는데, 또, 또 이천이십사 년도 단독 또 일 위를 하게 되어가지고, 어, 저한테는 큰 정말로, 어, 의미 있는 한 해였습니다. 어, 이 상을 받아서 뭐 그런지도 몰라도, 네, 이제 르꼬르동블루랑 저희가 오월 십칠일 토요일 코엑스에서, 어, 단독으로 저희가 이제, 어, 르꼬르동블루 지금 현지에 있는 시드니에, 이제 시드니 캠퍼스에 있는 한인 매니저님과 이제 같이 저희가 참석을 하게 됐고, 르꼬르동블루에 관심이 있다면 저와 또 학교 관계자님을 직접적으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이번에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딱 하루 오월 십칠일 날, 어, 저희가 코엑스에서 이제 하니까 요 밑에 제가 링크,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네, 잘 보시고, 네, 뭐 예약 없이 그냥 이제 오셔가지고 상담 받으시면 될 겁니다. 어, 저희가 매년 사월, 팔월, 십이월에는 이제 서울하고 부산에서 셰프크루 이제 호주 요리 유학 이민 취업 종합 세미나를 진행을 하지만, 이제 요 행사는 이제 따로 단독으로 이제 르꼬르동블루와 이제 저희가 이제 부스가 하나를 만들어서 저희가 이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또 뭐 저의 얘기도 있지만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학비라든지 프로그램이라든지 뭐 자료 같은 경우를 받아보실 때는 이제 학교 관계자님께서 훨씬 더, 어, 자세하게 또 드릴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또 만나 뵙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체력 관리, 열정 관리 하시는, 어, 한 주가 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곧 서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